일 분에 적으면 오천 원, 많으면 뭐 만 원, 이만 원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여러분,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이 오 배속으로 보세요. 아, 포리얼입니다. 오늘은 정기적으로 시간을 내서 꾸준히 일을 해야 하기 힘든 취준생이나 대학생분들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할 수 있을 만한 돈 버는 방법 일곱 가지를 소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돈 버는 방법은 제가 볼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내 시간을 들여서 내가 노동을 해서 그 시간에 대한 대가로 돈을 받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미리 처음에 시간을 들여서 세팅을 해놓고 여기에서 꾸준히 들어오는 수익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거는 일 탄으로 내 시간을 들여서 노동을 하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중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일을 하고 인터넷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을 일곱 가지 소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드릴 일자리는 취준생분들이나 대학생분들을 타겟으로 하는 이유가, 우리가 알바를 하게 되면 일정하게 어떤 시간에 나가서 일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내 시간을 자유롭게 쓰기도 힘들고, 그래서 공부를 해야 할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고, 사실 대학생분들은 공부보다는 아, 놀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그렇게 일하는 걸 좀 꺼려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내가 원하고 일하고 싶을 때만 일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 위주로 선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돌봄 서비스입니다. 이 아이돌봄 서비스는 비교적 대학생분들한테 적합한 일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아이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플랫폼은 째까가거와 자란다 라는 곳이 있습니다. 대학생분들 같은 경우에 본인이 가진 전공을 베이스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그에 따라 돈을 받는데요. 이게 과외라고 하기는 좀 뭐하고 네 살부터 한 열세 살 정도 더 어린 아이들에게 베이비시터로서의 역할을 하는 게 조금 더 큽니다. 아이돌봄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유동적으로 사용해서 뭐 명절 기간에만, 아니면 부모님이 급하게 뭐 바빠서 아이를 못 돌보는 시간에만 단기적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장기적으로 일정한 시간에 매번 방문을 해서 과외처럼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어서 본인이 일하고 싶은 형태에 따라서 일자리를 구할 수도 있고요. 째까가거 같은 경우에는 최저시급이 만 천 원, 그리고 본인의 뭐 전공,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특기가 있다고 한다면, 예를 들면 뭐 악기를 다룰 줄 안다든지 이런 게 있다면 그 특기에 따라서 더 시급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뭐 최대 이만 삼천 원 정도까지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란다 같은 경우도 최저시급 만 원을 보장해주고 있다고 하니까 대학생분들이 하시기에는 일반 편의점 알바 같은 것들보다는 훨씬 더 시간을 자유롭게 쓰면서 보람도 있고 좋은 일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일시적인 돌봄보다는 좀 정기적으로 매번 괜찮은 선생님이 꾸준하게 오는 걸 바라는 수요가 더 많을 거기 때문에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내가 원하는 시간에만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할 때는 조금 그 수요를 찾기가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첫 번째랑 비슷한데 아이들이 아닌 애완동물을 봐주는 펫시터입니다. 사실 펫시터 시장은 세계적으로 굉장히 커지고 있는 시장인데요. 해외에서는 이 펫시터라는 직업이 연봉이 꽤나 높은 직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에는 시애틀에서 창업한 로버라는 회사가 거의 시장 점유율로 볼 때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펫시터 서비스만 제공해서 시가총액이 조가 넘는 기업입니다. 또 지금은 경영이 어려워졌지만 웩이라는 회사도 있었는데요. 소프트뱅크에서 삼천억 이상을 투자받으면서 상당히 주목을 받았었던 그런 스타트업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도그메이트, 펫피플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요. 회사들마다 펫시터를 지원하면 교육을 시켜주고 교육을 이수하면 펫시터로서 활동을 할 수 있게 일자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도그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스물일곱 살 이상부터 교육을 받을 수가 있고요. 애완동물을 기른 경력이 삼 년 이상 되는 분들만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기준이 조금 높은 편이죠. 그리고 국내에 펫팸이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도 있는데요. 펫팸 같은 경우는 앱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서류 지원을 할 수 있고 또 온라인 인터뷰와 온라인 인터뷰를 통과하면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그 교육을 이수할 수가 있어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쉽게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펫시터 시장 같은 경우는 신규 펫시터의 경우 시급 만 오천 원에서 뭐 이만 원 정도 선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사실 명절 연휴나 이렇게 해외여행을 많이 가거나 하는 그런 성수기 때에 이 펫시터의 수요가 상당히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런 교육을 이수해놓고 그런 시간에 내가 여유가 될 때 또 애완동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펫시터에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심부름 대행 서비스입니다. 심부름 대행 서비스는 제가 일전에 애니맨 헬퍼라는 서비스에 대한 체험을 영상으로 올리면서 소개했던 적이 있는데요. 시간을 유동적으로 내가 일하고 싶은 시간에 할 수 있고 또 심부름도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것들을 골라서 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은 조금 장점입니다. 어떤 심부름들이 있냐면 뭐 전문용어로 빵 셔틀이라고 하죠. 뭐 이러이런 것들을 사다 달라 그러면 뭐 가서 사서 갖다 바치는 그런 어떤 뭐 커피 셔틀, 빵 셔틀 이런 심부름부터 시작을 해서 가구를 조립해달라, 커튼을 설치해달라, 벽에 구멍을 뚫어달라, 옆집을 훔쳐보려는 구멍이 아니라 드릴 구멍 말하는 거예요. 뭐 이런 자질구레한 심부름도 있고요. 형광등을 갈아달라, 벌레를 잡아달라 같은 심부름도 있고 결혼식에 하객이 부족한데 하객 대행을 좀 해달라 이런 심부름도 있습니다. 지원 방법이나 뭐 실제로 해보는 것은 제가 이전에 올려놨던 애니맨 헬퍼 체험 영상이 있으니까 참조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애니맨 헬퍼뿐만 아니라 이 심부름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또 여러가지 플랫폼들이 있으니 검색을 해보셔서 다른 플랫폼에서도 한번 서비스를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애니맨 헬퍼 같은 경우 수도권에서 쓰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 지방 같은 경우는 수요가 적은 게 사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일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일거리가 없어서 일을 못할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는 쏘카 핸들러입니다. 제가 과거에 시리즈로 세 편의 체험기를 찍었던 부업이기도 한데요. 아시다시피 쏘카는 차를 단기로 렌트하는 서비스입니다. 쏘카로 차를 빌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는 부름 서비스라고 해서 내가 차를 쏘카가 있는 주차장에 가서 빌리는 게 아니라 쏘카 차를 우리 집 앞까지 좀 배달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서 돈을 더 지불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쏘카에서는 이렇게 핸들러라는 사람들을 뽑아서 그렇게 본인의 집 앞으로 차를 배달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차를 배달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 쏘카 핸들러 같은 경우는 나이가 만 이십일 세 이상, 그리고 운전면허를 딴 지 일 년 이상이신 분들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조금은 자격 등급이 필요한 영역이고요. 아무래도 사고가 났을 때는 좀 골치 아픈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운전을 잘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쏘카 핸들러도 심부름 대행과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고 일하고 싶을 때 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내가 일하고 싶어서 들어간다고 해도 가까운 거리에서 일자리가 없을 수도 있고, 또 미션이 나오더라도 경쟁이 정말 치열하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사라져버려서 이걸 계속 겪다가 스트레스가 굉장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세한 모습은 제 과거 영상을 참조해주세요. 이 쏘카 핸들러는 큰 돈을 벌겠다는 욕심보다는 그냥 소소하게 아, 가끔 지나가다 생각날 때 어? 미션 있나? 이렇게 보고 할 수 있으면 하고 소일거리로 하는 그 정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카카오 대리입니다. 사실 대리운전이 제가 앞에서 소개드렸던 모든 것들보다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대리운전은 밤에 일거리가 몰려있고 그래서 새벽까지 일을 해야 할 수도 있고요. 초보일 때는 또 동선 같은 걸 잘 짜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또 술에 취한 고객들을 상대하는 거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도전하기에는 조금은 부담이 있는 일자리일 수 있습니다. 카카오 대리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에서 대리기사님들의 운전자 보험을 들어주는데 그 운전자 보험 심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나이 조건은 잘 모르겠는데 제가 본 사람 중에는 가장 어린 분이 스물네 살이신데 카카오 대리기사로 활동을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대리운전도 마찬가지로 고객이 콜을 하면 모바일에서 경쟁적으로 대리기사님들이 콜을 잡는 건데요. 콜 잡는 게 치열하다고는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체험해봤을 때는 앞에 말씀드렸던 쏘카핸들러 콜 잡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리운전을 카카오 대리 앱으로 부르시는 분들이 아니라 카카오 대리랑 제휴가 된 제휴사에서의 콜을 또 잡을 수도 있는데요. 그 제휴사 콜은 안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카카오 앱을 깔아서 대리운전을 부르시는 분들은 좀 젊은 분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진상 손님들이 좀 적은 편인데요. 이 제휴사, 그러니까 전화를 통해서 아니면 뭐 식당과 연결된 곳에서 콜을 불러서 대리기사를 찾는 그런 수요를 맞는 경우에는 조금 술버릇이 안 좋으신 그런 고객님들을 만나는 경우도 좀 많이 봐서 그런 부분은 별로 추천을 하지 않고요. 대리기사 업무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 저녁, 월요일 저녁 이럴 때는 조금 수요가 적은 편이고 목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는 조금 일거리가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참조하시고요. 여섯 번째는 마찬가지로 제가 이전에 영상으로 소개드렸던 크라우드웍스 부업입니다. 크라우드웍스는 인공지능을 개발하기 위해서 필요한 학습 데이터를 가공하는 일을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부업으로 할 수 있게 일자리로 만들어서 나눠주는 플랫폼인데요. 해외에는 이거랑 똑같은 사업 모델이 이미 여러 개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아마존에서 만든 아마존 메커니컬 턱이라는 곳에서 오십만 명 이상의 작업자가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학습 데이터를 만드는데 부업으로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것을 전업으로 돈을 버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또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우버라는 회사에서는 최근에 자율주행차를 개발하기 위해서 마이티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인수했는데요. 이 마이티 에이아이 역시도 크라우드웍스와 똑같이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를 가공하는 업무를 대중들을 통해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 외에도 뭐 크라우드 플라워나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는데요. 큰 회사에 인수가 되기도 하고 정말 백만 명 넘는 작업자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해외에서는 굉장히 큰 사업 모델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크라우드웍스가 유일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드렸었습니다. 크라우드웍스 같은 경우는 앞에서 설명드린 일자리와는 다르게 집에서 노트북을 가지고 재택근무로 할 수 있는 일자리라서 그런 부분이 좀 여러분들께 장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고요. 해외에는 사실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 가공뿐만 아니라 필드 에이전트라는 회사도 있는데요. 필드 에이전트는 마켓 리서치를 대중들을 통해서 대행해주는 회사입니다. 예를 들면 코카콜라에서 우리 코카콜라 제품이 각 지역별의 조그만 슈퍼부터 편의점, 마트 같은 곳에 어떻게 진열되어 있는지가 궁금하다, 그 조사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필드 에이전트에 의뢰를 할 수가 있고요. 필드 에이전트는 다수의 회원들에게 이런 데이터를 요청합니다. 그러면 이런 작업자들은 주변에 있는 편의점에서 코카콜라가 진열되어 있는 것을 찾아 찍어서 올려주고 돈을 받는 식의 부업인 거죠. 필드 에이전트는 이런 마켓 리서치뿐만 아니라 mystery shopper 역할, 신제품에 대한 테스트 등의 서비스도 기업으로부터 의뢰를 받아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사실 이런 유사한 비즈니스 모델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요. 크라우드웍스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수집도 같이 하기 때문에 이런 비슷한 영역의 미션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혹시 미국에 거주하고 계신 경우에는 필드 에이전트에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크라우드웍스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작업자들이 상당히 많아져서 신규 회원들의 경우에는 할 수 있는 작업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작업자들이 많아진 만큼 더 좋은 작업자들을 걸러내고 또 작업을 잘하는 사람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교육도 이수를 해야 되고 또 교육을 통해서 작업을 잘하는 사람들한테는 돈이 될 수 있는 많은 작업들을 줌으로써 돈을 벌어가게 해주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우수한 작업자로 분류가 되면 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영역인 것 같고요. 혹시나 꾸준하게 재택근무로서 이런 것에 도전을 해보고 싶다면 천천히 교육도 이수해보고 등급도 올려가면서 서비스를 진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크몽이나 숨고, 오투잡 같은 프리랜서 플랫폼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데요. 내가 무슨 가지고 있는 스킬이 있어야 서비스를 제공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찾아보면 이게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닌데 남들이 귀찮아하는 일을 제공하고 돈을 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를 하나만 들어드리면 크몽에 보면 유튜브 영상 자막을 달아드립니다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사실 자막을 일부 자동으로 초벌구이로 웬만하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솔루션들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브루라는 서비스가 아예 무료로 인공지능이 자막을 다 달아줍니다. 근데 이 자막들이 좀 틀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손수 고쳐서 영상을 완성시키면 되는 건데요. 이게 영상을 많이 만드는 쪽에서는 하나하나 하고 있기가 귀찮기 때문에 크몽 같은 데다 의뢰를 하면 우리 같은 경우는 영상을 받아서 프로그램에 돌리고 나온 거에서 조금 수정을 해서 영상 길이에 따라 일 분에 적으면 오천 원, 많으면 뭐 만 원, 이만 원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그렇게 또 머리를 써서 돈 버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막만 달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번역을 의뢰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내가 외국어로는 hello밖에 못하는데 무슨 영어 번역을 합니까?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라틴어라고는 아예 hola밖에는 모르겠는데 하실 수 있는데 영어, 스페인어, 베트남어 인사말도 몰라도 자동으로 다 해주는 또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곳에서 스페인어, 영어 합쳐서 일 분에 이만 원씩 내가 번역을 해주겠다 라고 오더만 따오면 사실 스페인어, 미국어 패키지로 일 분당 만 원에 해주는 업체들이 있어요. 그리고 사이에서 만 원 남겨먹는 아, 그런 분들도 덜어봤습니다. 마케팅도 마찬가지인데 마케팅 해드립니다 하고 마케팅 받아서 다시 마케팅 대행사에 던지는 대대행 아니면 대대대행까지 하는 것도 봤습니다. 사실 남들보다 정보력이 뛰어나고 조금만 머리를 잘 쓰면 내가 피곤하지 않고 잡아서 돌리고 영업만 잘해오고 오더 따와서 던지고 이렇게 하면서 돈 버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오케이, 오늘은 내 노동력을 들여서 온라인을 통해 비교적 시간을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며 일을 하는 일자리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는데요. 이외에도 상당히 다양한 일자리들이 있는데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추가적으로 더 설명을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 다음 편에서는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노동을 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는 패시브 인컴이라고 하는데 뭐 불로소득 또는 뭐 수동적 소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내가 자면서도 돈이 들어오게 되는 그런 또 온라인으로 돈 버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